자, 노즐이 어디에 있는지만 봐주세요. 가운데가 아니라 오른쪽으로 조금 치우쳐졌죠. 그리고 우리 선이 있죠. 노즐이라는 선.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 여기 노즐이 우유나 물 안에 여기가 들어가 있어요. 담가져 있어야 돼요. 원래 3cm 담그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초보자들은 처음부터 표면에 있으면요, 거품이 너무 커져서 배거품 된대요. 큰 거품. 그래서 이렇게 담가 놓고 나서 천천히 얘 노즐을 쭉쭉쭉쭉 내리면 돼요. 노즐이 아니라 얘 뭐죠? 스팀 pitcher를. 얘는 그대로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이 스팟만 딱 정확하게 됐으면 천천히 내렸다가 이제 공기주입 끝났으면 다시 올리고 이러고만 왔다 갔다만 하시면 되는데, 너무 또 자주 왔다 갔다 하시면 어떻게 되면요, 큰 거품 생겨요. 그리고 우유가 처음에는 코밑 1cm지만 점점 갈수록 우유 양은 줄어들고요, 거품량은 많아지고 있죠. 그럼 우유 양을 맞추려면, 이 노즐에 맞추려면 여기까지, 처음에 여기 있던 게 점점 내려가니까 이게를 더 내려야 되겠죠. 이게 올려야 되겠죠. 우유 양의 그 표면으로 가려면. 그러니까 이것도 원리가 있어요. 표면에 가야지만 공기주입도 되고 롤링도 된다는 거. 자, 일단은 얘를 노즐을 가운데에서 오른쪽으로 조금 기울여 주시고요. 얘를 purging을 합니다. Purging. 자, 이제 소리 들어보세요. 공기주입, 공기주입, 공기주입 이런 소리가 들려야 돼. 공기주입 소리. 자, 공기주입 소리 들리나요? 자, 그 다음에 공기주입이 어느 정도 끝났으면 조금 더 위로 올려놓고서는 큰 거품을 깨주는 롤링 시간이에요. 아주 조용하죠? 그 다음에 손을 만졌을 때 아 뜨거워의 정도의 온도가 되면 딱 끄는 거예요. 그러면 우유라고 속을 정도로 엄청 벨벳이 이쁘게 나와요. 자, 그 다음 얘를 상하좌우로 닦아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항상 purging까지. 오, 이 색깔 아닌데 죄송해요. 항상 흰색으로 해야 돼요. 네, 긴장을 했나? <laughs> 그 다음에 자, 이게 바로 벨벳 크림이에요. 너무 이쁘죠? 위에서 4cm. 원래는 우유가 여기 코밑 1cm였는데 지금은 위에서 4cm. 완전 거품이 벨벳처럼. 그러니까 이게 큰 그 두꺼운 거품층이 아니에요. 돌렸을 때 다 이게 윤택감이 있고 광이 나고 있죠. 요게 바로 벨벳 크림.